생각만 해도 가고 싶고 머물고 싶고 내 마음의 고향인 시골 풍경이지요. 여러분, 사는 것이 괴롭고 마음이 무겁다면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. 우리 인간들은 귀속 본능이 있습니다. 우리가 원래 살았던, 살고 태어났던 곳은 전부 다 시골 아늑한 농촌일 것입니다. 동경하시죠? 네, 준비를 잘 하시어 꼭 여러분이 찾고 싶은 곳으로 찾아가십시오. 저희 집과 맞붙어 있는 죽마고우 마당 한쪽에 심어져 있는 사과나무입니다. 네, 아주 먹음직스럽게 <laughs> 주렁주렁 많이 달려있지요. 예, 다시 보면은 네, 저희 특히 나이 많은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약초나무인 꾸지뽕나무입니다. 네, 이렇게 붉게 사과처럼 네, 먹음직스럽게 열매가 많이 달려있지요. 하지만 어, 열매의 맛은 따먹어보면은 <laughs> 밍밍한 것이 맛은 없습니다. <laughs> 물론 몸에 좋은 것은 모든 것이 다 쓰고 시고 네, 맛이 없는 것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. 네, 역시 이 꿀뽕 열매 맛은 없습니다. 하지만 몸에는 아주 좋습니다. 하나 버릴 게 없는 것이 꾸지뽕 나무가 아닌가 싶습니다. 뿌리, 가지, 열매, 잎 모두가 네, 몸에 좋은 것입니다. 네, 그 뒤쪽에 네, 저희 남근 기둥이 돌기둥이 우뚝 서 있지요. 함께 서 있습니다. 그리고 네, 역시 이 친구의 집 대추나무입니다. 대추가 이렇게 아주 잘 연걸어 가고 있습니다. 대추가 이렇게 연걸어 갈 때이면은 뭐 어김없이 추수 대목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증거이겠죠. 이렇게 시월에는 예, 사과가 익어가고 있고 <laughs> 또한 어, 건강에 아주 좋은 각종 약초나무들이 특히 여기에 보이는 꾸지뽕 나무가 이렇게 건강지킴으로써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네, 대추가 이렇게 연걸어가는 이런 시골에 여러분 오고 싶지 않습니까? 네, 어서 오십시오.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<laughs> 그러나 올 때는 만반의 준비를 다 갖추어서 오야 할 것입니다. 무턱대고 시골을 동경을 해서 네, 가면은 아주 뭐 자유롭게 한가롭게 잘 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. 예, 생각은 생각일 뿐 실전과는 완전 틀린 것입니다. 네, 올 때는 네, 심사숙고해서 그렇게 귀촌을 하든지 시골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. 그러면은 언제든지 환영을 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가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. 여러분, 어떻습니까? 준비를 해서 시골을 찾으십시오. 언제나 저희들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